바닷속에도 명당이 있을까요? 경상남도 창원시 진해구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옛날 함경도에 살던 이씨라는 사람이 자기 선대의 좋은 묘지를 찾기 위해 팔도강산을 돌아다니던 끝에 바로 명산인 천자봉을 찾아내었습니다. 천자봉에서 남쪽 만장대를 관망하니 그 줄기가 바다에 이르러 그치고 만장대에서 모란포 연포 부도로 이어져 만장대 끝 모란봉에 와서 바다를 보니 바닷속을 알 수가 없어 실망을 하고 서성거리고 있었지요. 그런데 뜻밖에도 상반신은 사람이고 하반신은 물고기 모양을 한 괴인이 나타나서 말을 걸어보니 그 괴인은
물속에 두 바위굴이 있기에 그 속에서 놀다가 나오는 길이여.
라고 했습니다. 이씨는 곧 풍수가에게 물으니 두 개의 굴 가운데 오른편은 천자가 날 지세이고 왼편은 왕이 날 지세라고 하였죠. 이씨는 하인을 시켜 선친의 유골을 오른편 굴 속에 묻고 오라고 시켰습니다. 그러나 하인은 욕심이 생겨 자기 아버지의 유골을 오른편 굴 속에 묻고 이씨의 아버지 유골은 왼편에 묻었습니다. 이렇게 훗날 하인인 주씨 가문에서 주원장이 나와 명나라 태조가 되었으며 이씨 문중에서는 이성계가 나서 조선의 태조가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주원장과 한반도가 얽힌 설화 중 하나인데 이번에는 태조 이성계와 운명이 뒤바뀐 이야기였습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의 가내에도 만복이 깃들길 기원합니다. 더 많은 명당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